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선생 한선생 인사드립니다. 자, 즐거운 주말입니다. 우리 주가가 강력한 상승 신호가 나왔죠. 신고가 랠리가 나왔어요. 우리 신고가 바로 이 직전 고점, 우리 여기에 대한 이 고점 라인들을 한 방에 다 돌파 뚫었다라는 거. 결국은 가겠다라는 강력한 이 상승의 신호가 나왔고, 순식간에 우리 10만원까지 돌파의 가능성도 열려있다. 혹시라도 주가가 눌러주면은 이제는 이 구간 7만원, 이 7만원 구간이 강력하게 지지가 될 것이고, 우리는 무조건 지금 구간에서는 무조건 매수를 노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우리 주가가 이렇게 강력한 상승이 나왔던 이유, 왜 이렇게 급등이 나왔고, 그러면 우리 월요일장 우리 대응을 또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우리 구독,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일단은 우리 이 월요일날 다시 한번 이 기회가 올 것으로 보여지죠. 자, 우리 미 증시가 다시 한번 조정을 조금 받는 모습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바로 우리 트럼프 한마디로 인해서 우리 3대 지수가 다시 한번 이렇게 하락이 나왔는데, 결국은 미중 무역 전쟁에 대한 리스크, 바로 우리 이 트럼프의 한마디. 자, 우리 에이펙 정상회담을 앞두고 또 우리 여기에서 우위를 차지하기 위한 꼼수가 아닌가 보여지는데, 오히려 이와 같은 상황이 이 기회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들, 우리 주가가 왜 올라왔습니까? 결국은 우리 기대감이었죠. 자, 우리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우리 목표가 10만원 돌파, 10만원에 대한 기대. 자, 우리 4분기 SMR 등 고마진 수주가 기대된다라는 분석 리포트가 나왔었죠. 자, 우리 지금 현재 4분기에는 체코 원전, 또 미국향 가스터빈 이와 같은 대형 수주건들이 몰려있다. 그리고 에이펙을 기점으로 해서 바로 팀코리아의 미국 원전 시장 진출에 대한 구체적인 결과가 나올 것이다라는 이와 같은 기대감이 반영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와 같은 이슈로 인해서 4분기 수주 모멘텀이 상당히 커지고 있다. 이제 10월달이에요. 11월달, 12월달 우리 4분기가 상당히 기대가 된다. 그로 인해서 조정 시에 강력한 매수 관점이다라는 리포트가 나왔죠. 자, 결국은 우리 월요일장 미 증시의 영향으로 내려와 주면은 우리 여기는 이 기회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우리 주가가 이렇게 강하게 상승한 모멘텀, 자, 우리 수주 기대감, 그로 인해서 외국인 기관 강력한 매수가 들어왔죠.
자, 우리 금요일장에 외국인 기관이 600만 주, 200만 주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고, 그 전부터 외국인 기관에 강력한 매수가 꾸준히 들어왔었는데, 자, 우리 일부 매도가 나온 것 같지만 이거 따지고 보면은 우리 매도를 한 게 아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죠. 결국은 우리 이와 같은 상승이 강하게 나오기 전에 우리 추석 전 눌러줄 때, 우리 신고가 돌파 나오기 전에 우리 이 구간은 계속해서 이 기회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였고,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미리 이러한 구간도 눌러줄 때마다 미리 미리 다 말씀을 드렸어요. 추석 전에도 그렇고, 자, 잘 모르시는 분들 우리 지난 영상 잠깐 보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리 지난 영상들을 보시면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우리 미 원전이 폭락해도 오히려 기회다, 연휴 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고 이렇게 많은 영상을 올려드렸었고, 또 다른 영상을 보면은 또 우리 연휴 전 추석 전에 가장 싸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우리 그때 당시에 영상 하나, 우리 지난번 9월 29일 날, 우리 한참 전이죠. 자, 싸게 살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어떤 말씀을 드렸는가, 자, 한번 잠깐 체크해 볼게요. 들어왔었죠. 외국인 기관이 들어왔는데, 자, 수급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우리 기관이 꾸준하게 들어왔습니다. 우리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모두가 들어왔고, 우리 기관은 여전히 보유하고 있어요. 매도를 하지 않았죠. 자, 그런데 우리 외국인은 이 들어왔다가 지금 현재 매도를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런데 사실은 이게 아닙니다. 이것을 세부적으로 뜯어봐야 됩니다. 자, 우리 외국인의 매수세 수급을 세부적으로 뜯어본다면, 자, 보세요. 자, 우리 최근에 이 메릴린치 창구에서는 최근에도 우리 계속해서 우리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최근에 강하게 많은 매수세가 들어왔고, 최근에 매수 물량은 155만 주에 달하는 큰 물량이 들어와서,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 이렇게 계속해서 주가는 음봉 약세인 상황이지만 우리 외국인 매도가 아니다, 우리 매수다라고 이렇게 세부적으로도 말씀을 드렸고, 자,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기술 종목도 똑같이 우리 29일날, 자, 뭐라고 말씀드렸는가 잠깐 볼게요. 자, 우리 양봉이 나왔고, 자, 우리 윗꼬리가 살짝 달리긴 했지만 우리 이번 주 연휴 앞두고 이 바닥을 확인하는 우리 이 4,000원을 지지하면서 우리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거래량. 자, 분명히 우리 여기에서도 우리 여기 거래량 없이 횡보하다가 올라갈 거다라고 기회다라고 다 말씀을 드렸던 순간이었습니다. 결국 우리 계속해서 우리 이 구간 거래량 없이 우리 외국인이 오히려 매집을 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 이렇게 신고가 급등이 나왔는데, 결국은 우리 여기는 기회였다라는 사실과 결국은 외국인 기관 우리 이거 매도가 아니다, 아시겠죠? 외국인 이 기관 강하게 지금 현재 매수가 들어와 주면서 신고가인데, 결국은 우리 주가가 이 주춤하는 순간 우리 월요일 날 내려오면은 여러분들 무조건 아시겠죠? 무조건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전해드리면서, 정확한 우리 이 타점에 대해서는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실시간으로도 다 같이 전략을 드리는데, 자, 우리 계속해서 이와 같은 전략, 우리 여기 10월달 우리 연휴 전에도 상당히 강했잖아요. 우리 강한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우리 연휴, 이 연휴를 앞두고 우리 심리적으로 어떻습니까?
다들 심리적으로 현금화 하려는 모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강하게 올라왔다라는 것은 결국 우리 급등을 예고했다. 결국은 우리 연휴 끝남과 동시에 금요일장 바로 급등이 나왔잖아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다 해석을 해드렸습니다. 자, 우리 지난 영상 다시 한번 보면은 추석 전 가장 싸다. 결국은 가장 싼 게 맞았죠. 자, 우리 그때도 제가 10월달 10월 1일 날 우리 연휴 전 마지막 기에 밤 11시에 제가 가장 싸다라고 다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우리 그날의 영상도 잠깐 볼게요. 이 10월달 출발이 좋아요. 자, 이제 연휴가 코앞이긴 한데 우리 연휴가 끝나면 우리 주가 강한 상승, 우리 신고가 돌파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우리 연휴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다들 조금 이 심리적으로 현금화하고 싶은 마음이 상당히 큰 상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가는 빠지지 않고 있다. 오히려 상승이 강하게 나왔다. 자, 지금 현재 이 상승의 에너지가 강하다라는 것은 결국은 우리 연휴 동안에 미 증시는 또 계속해서 열리겠죠. 자, 우리 미 증시의 우리 원전 관련주들을 잠깐 본다면, 자, 오클로 최근에 강하게 급등을 했다가 이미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우리 최근에 이 저점 라인을 형성을 하면서 우리 연휴 때는 오히려 상승의 가능성이 열려 있다. 자,
자, 보시다시피 우리 미 증시까지도 제가 말씀드리면서 결국은 우리 여기 상승의 에너지가 강하다. 갈 수밖에 없다. 우리 미 증시 계속해서 열린다. 자, 미 증시 보세요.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오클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바닥을 다지다가 지금 이렇게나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렇게 급등하니까 동반 상승 랠리. 자, 우리 뉴스케일 파워도 마찬가지로 바닥을 다지고 상승하다가 다시 주춤하고 또 올라갔다가 주춤한 상황이긴 하지만 미 증시 이렇게 원전주들이 계속해서 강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우리 함께 동반 상승, 신고가가 나온다라는 거죠. 이렇게 신고가 가기 전에 여러분들 우리 이 기회 여러분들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 이와 같은 기회는 함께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모든 전략을 다 드려왔습니다. 우리 실시간 소통방이 있죠. 자, 왼쪽에 실시간 소통방을 보시면은 우리 연휴 전에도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연휴 전날이 10월 2일 날이었습니다. 자, 우리 10월 2일 날 여기 전략을 보시면은 우리 카카오 네이버에 대한 종목도 말씀을 드렸고, 자, 여기 내용이 나오죠. 원전주, 우리 원전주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 기술 4,000원 이하, 두산에너빌리티 64,400원 이하 없는 분들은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매수 타이밍을 정확하게 다 잡아드렸었고, 우리 연휴 전뿐만 아니었습니다. 우리 연휴 전에도 말씀을 드렸고, 우리 지난 시간에 급락이 나왔던 순간들, 우리 이때 9월 26일 날이죠. 우리 금요일 날 우리 폭락이 나왔던 시장은 폭락이지만 오히려 매수해야 된다라고 우리 9월 26일 날 전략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9월 26일 날 전략을 보시면은 우리 여기 똑같이 우리 시장은 주춤하고 있다. 우리 시장 시작이 이렇게 좋지 않은 상황들 우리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두산에너빌리티 정확하게 우리 아래 꼬리 발생 지지가 되는 흐름 62,800원 이하 없는 분들 매수 가능하다라고도 다시 한번 이렇게 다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우리 이런 순간들 우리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우리 연휴 전뿐만이 아니었고 연휴 전부터 계속해서 우리 이 구간 또 이 구간 또 우리 여기 여기 이러한 순간들마다 우리 이 타점들 함께 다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여기 소통방 여러분들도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꼭 해주시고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010-2557-3379 이쪽으로 두산 소통방이라고 남겨주시면 우리 여기 소통방 참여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 소통방, 우리 기술 보유자분들도 마찬가지로 우리 기술 두산 같이 전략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고, 문자 확인하고 제가 이 링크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다 같이 입장 참여하셔가지고 지금과 같이 이 조금 도움을 받으셨으면 합니다. 결국은 우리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했듯이 우리 이와 같은 흐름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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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결국 우리 이 구간 계속해서 우리 기회여 자리였다라는 거, 우리 신고가 흐름 속에서 우리 눌러준다. 그러면 우리 월요일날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 우리 그때 다시 한번 이 타점에 대해서는 제가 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우리 이러한 순간들 지지부진한 흐름 속에서도 우리 매일매일 수익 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죠. 바로 우리 단기적으로 단타 종목들, 단기 단타 종목을 매일같이 또 공략을 하고 있었습니다. 최근에도 우리 단기 단타 종목 가운데서 이 비트플래닛, 자, SGA입니다. 지금 사명이 변경이 됐는데, 자, 우리 SGA라는 종목이었고, 우리 여기 바닥에서부터 말씀드려서 순식간에 300% 급등 누르고 또 다시 이 400%까지 이 큰 수익을 안겨준 종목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주가는 움직이고 변동성이 10%, 20% 크게 요동을 치고 있는 가운데 우리 이 소통방에서 다양한 전략을 계속해서 다 드렸던 겁니다.
자, 우리 지난 7월 23일 날 잠깐 보시면은 우리 SGA 대해서 아침에 관심 눌림시 노려야 된다라고 우리 8시 59분 장시작 전부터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장시작하고 제가 SGA 1950원에서 2000원 이 구간은 분할 매수 가능하다. 단기 단타로 접근한다라고 아침 9시 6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 그날의 흐름 우리 분봉을 통해서 조금 세부적으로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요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집중하시면 얼마든지 바로 큰 수익 낼 수 있다라는 부분인 건데, 아침에 바로 이 구간 우리 1892원 9시 22분에 내려왔습니다. 자, 여기 잠깐 색칠을 요렇게 조금 해볼 텐데, 아까 제가 몇 시에 말씀을 드렸습니까? 9시 6분이었다라는 거. 분명히 SGA 1950원에서 2000원 9시 6분에. 자, 그런데 우리 시간을 보시면은 9시 22분 1892원이면은 충분히 아침에 말씀드리고 나서 이 구간부터 충분히 우리 여기에서는 매수 공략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분명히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에서 충분히 공략이 되고 주가가 급등이 나와주면서 우리 여기 순식간에 25%나 단기에 고수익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우리 또 급등이 나왔을 때는 매도의 전략까지 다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전략을 드리죠. SGA 2,400원까지 20% 폭등 중이다. 단기로 보는 만큼 챙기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매도의 의견을 다 드렸죠. 10시 29분에 말씀을 드렸는데 주가는 10시 32분에 2,420원까지 결국 우리 여기 바닥 구간에서 순식간에 우리 25%나 급등을 했고, 위와 같은 타이밍 우리 매수부터 시작해서 매도 바로 순식간에 우리 단기적으로 단타 관점으로 25%나 순식간에 수익이 났다라는 거죠. 우리 위와 같은 전략들 함께 우리 여기 소통방에서 이 도움을 드린다라는 겁니다. 소통방 참여 아직 안 해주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010-2557-3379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자, 우리 이렇게 장중에도 우리 여기 변동성을 그리는 구간에서도 매일같이 우리 여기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우리 여기 바닥에서부터 최초 말씀드려서 우리 여기 300%나 이렇게 급등을 했었습니다. 바로 우리 여기에서부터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우리 공략 의견을 드리고 있는데, 우리 단기 단타로만 공략하는 단기 단타 소통방이 또 있습니다. 자, 왼쪽에 텔레그램 방을 보시면 매일같이 종목을 드리고 있고, 7월 18일 날에 말씀드렸던 SGA 종목 상한가죠. 그리고 더즌, 그리고 다날, 이렇게 세 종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SGA 상한가까지 주가가 급등을 하면서 하루아침에 29% 우리 상승, 우리 10%에서 30% 이와 같은 급등 종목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더즌 보세요. 더즌도 우리 주가 14%나 하루아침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 이와 같은 종목은 계속해서 꾸준히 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우리 7월 10일 날에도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 7월 10일 날에도 헥토파이낸셜이라는 종목 다날, 그리고 SGA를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렸죠. 7월 10일 날 우리 SGA 주가 보세요. 어디였습니까?
여기였다라는 겁니다. 7월 10일 날 우리 주가 600원이었어요. 600원에서 2,000원까지 지금 현재 300%나 우리 급등, 3배나 급등하는 이와 같은 대박 종목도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날 헥토파이낸셜 보세요. 7월 10일 날 헥토파이낸셜 20%도 역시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우리 다날은 그 전부터 말씀을 계속 드렸던 거예요. 다날 7월 1일 날에도 말씀을 드렸었고, 보시다시피 7월 1일 날 다날 이렇게 꾸준하게 언급을 드리고 있죠. 자, 우리 다날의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7월 1일 날에 말씀드리고 나서 우리 상한가까지 급등을 했고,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우리 상한가 이후 상승세가 나와주면서 50% 이상의 큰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 이러한 구간들, 완벽한 타점들 21선, 21선 이런 구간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이 타이밍, 이 타점을 꾸준하게 잡았다라는 거죠. 이와 같은 타이밍 매일같이 우리 공략을 하면서 우리 여기 단기 단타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 여러분들도 입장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010-2557-3379 번호로 숫자 8번 또는 텔이라고 남겨주시면 우리 여기 입장 가능한 링크를 제가 보내드립니다. 자세한 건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날도 우리 7월 1일 날 상한가를 시점으로 바로 급등하면서 우리 50% 이상 급등이 나왔던 것처럼 우리 급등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매도하고 누르고 또 다시 신고가가 나오고 계속해서 우리 주가는 이 변동성 구간이 나온다. 우리 매수하고 매도하고 결국은 우리 이 대응을 통해서 우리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그것이 또 이 월급 프로젝트에 해당이 되죠. 우리 이와 같은 전략을 꾸준히 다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두산에너빌리티 우리 기술도 계속해서 급등락, 또 우리 여기 박스권에서도 마찬가지였고, 우리 이러한 순간들 우리 함께 대응을 하면서 우리 실시간 전략, 우리 실시간 소통방 여러분들 참여 안 하신 분들 꼭 다시 한번 참여 신청을 해주시고, 우리 이러한 구간에도 정확하게 매수하고 매도하고 모든 전략들 우리 이 대응을 함께 드렸다라고 했듯이 바로 이 월급 프로젝트, 자, 월급 프로젝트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2의 월급 프로젝트입니다. 월급 말고 또 다른 제2의 월급을 만들어 보자라는 거. 투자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월급 빼고 모든 것들이 다 상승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 우리 100만원 투자자금 소액 가지고도 제2의 월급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이 되어 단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시청해 주시면 되고, 제가 재능 기부를 하는 거예요. 자, 재능 기부라고 하면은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매수부터
매도의 대응 전략들 다 알려드리면서 문자까지도 보내드리죠. 결국은 우리 이 대응을 함으로써 이 대응을 통한 수익이라는 것이 발생이 됩니다. 우리 이 수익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모이고 모이면 월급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겠고, 아까도 보셨던 우리 계좌, 자, 꾸준하게 우리 수익이 쌓이면서 모이고 모이고 복리 효과도 나오죠. 자, 우리 이 계좌 내역 잠깐만 살펴보면은, 자, 우리 지난 12월 달부터 2월 중순까지 약 두 달 조금 시간이 걸렸는데 수익 실현 금액이 5천만 원이 넘습니다. 자, 우리 자세하게 지난 12월부터 보면은 우리 12월 달 손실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1월 달 1월 7일 날에 손실이 발생이 되고 또 300만원, 500만원 큰 수익도 우리 나오기도 했죠. 꾸준하게 쌓이고 쌓이고 손실도 나고 수익도 나고 결국은 누적으로 쌓인 수익이 5천만 원에 달한다라는 건데, 우리 이와 같은 수익은 여러분들과 함께 대응을 하고 있죠. 자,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제가 정보를 다 드렸죠. 왼쪽에 보이시는 우리 텔레그램 방 단기 단타뿐만 아니고 스윙 종목 다양하게 전략을 드렸습니다. 2월 5일 날 우리 2월 5일 날 드렸던 일신석재를 비롯해서 삼부토건 다들 엄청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정치인 관련주들 진양화학, 오파스넷, 또 우리 추가적으로 클로버. 자, 우리 이 클로버 종목 지금 상한가 랠리 어마어마하게 급등이 나왔었는데, 자, 우리 클로버 보세요. 우리 지난 2월 5일 날 클로봇이 2월 5일 날 상한가 29%, 우리 이때 장대 양봉 다음날 다음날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하루에 상한가 30%에서 추가적인 상승 50%에 달하는 큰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진양화학 마찬가지로 우리 지금 대선 관련된 이슈가 있죠. 2월 5일날 17% 하루 아침에도 큰 수익이 나왔고, 우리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 바닥에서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은 우리 수익 꾸준하게 10%에서 30%에 달하는 큰 수익이 꾸준하게 발생이 됐던 우리 텔레그램 정보방, 여기 여러분들도 함께 대응하실 수가 있고, 우리 여기 입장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입장하는 방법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010-2557-3379번으로 숫자 8번 또는 텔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기 입장 링크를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자, 우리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 뿐만 아니고 실시간 우리 소통 정보방에서도 다양한 전략들을 드리고 있는 가운데 소통방을 통해서도 다 전략을 드렸는데, 우리 이와 같은 소통방 입장, 소통방이라고 마찬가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이렇게 꾸준하게 단기 단타부터 소통방에서 수익 관점 이렇게 공략했던 종목들이 이렇게 큰 수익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고, 제가 보기 좋게 정리를 조금 했습니다.
자, 우리 지난 3월달 우리 이렇게 공략했던 종목들 100만원으로 시작을 했을 때 100만원 가지고 우리 7% 수익이면은 7만원입니다. 그죠? 우리 15% 수익이면은 15만원이죠. 우리 30% 상한가면은 30만원 수익입니다. 우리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이 쌓이고 쌓이고 하면은 늘어나겠죠. 자, 우리 한 달 동안 매매했던 종목들 단순히 합산을 했더니 500%가 넘는다는 거. 자, 우리 100만원 가지고 차곡차곡 500만원 이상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것은 5배, 100만원으로 5배에 달하는 큰 수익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죠. 우리 3월달 뿐만 아니고 4월달에도 꾸준하게 매매를 하면서 자, 400%에 달하는 수익, 4배의 수익이 나왔죠. 근데 이것은 조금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수가 있죠. 왜? 모든 종목을 따라 하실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복리 제가 한번 계산을 했는데, 자, 우리 100만원으로 시작을 하죠. 100만원으로 시작되는 우리 복리, 결국은 한 달에 하루에 한 번, 한 달 20거래 20일, 그죠? 하루에 한 번만 매매를 해도 또 수익은 5%, 우리 10% 이상 30% 큰 수익도 나올 수가 있지만 우리 현실적으로 5% 정도만 수익을 내고 하루에 한 번, 한 달 기준 20번, 우리 100만원으로 이렇게 매매를 한다라고 계산을 해보면은 총 수익이 160만원이 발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100만원으로 우리 160만원, 260만원, 100만원이 2.6배의 수익이 나올 수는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죠? 충분히 가능할 수가 있겠죠. 우리 5만원씩 꾸준하게, 자, 계속해서 5만원, 52,500원. 왜? 복리다 보니까 늘어나는 거예요. 자, 우리 수익도 5%에서 시점 이후 15.76으로 꾸준하게 수익이 차곡차곡 이렇게 발생이 되면서, 자, 2배 정도의 수익만 나와도, 자, 우리 2배 큰 수익. 자, 제가 계산을 단순히 이렇게 조금 해보면은 초기 투자 자산 100만원으로 시작을 했으면 한 달 후에는 우리 200만원이 됩니다. 또 다시 한 달이 지나면 우리 400만원, 또 다시 한 달이 지나면 800, 또 다시 한 달이 지나면 1600만원. 자, 그러면 순식간에 16배에 달하는 수익이 4개월입니다. 자, 우리 200만원으로 시작을 하면은 결국은 3200만원, 어마어마한 금액이 나오기 마련인데, 자, 우리 100만원으로 우리 3개월이면은 그래도 10배 정도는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우리 1000만원, 500만원, 500만원, 1000만원 이상의 수익이 나올 수가 있다. 바로 이것이 다달이 월급에 달하는 그 이상의 수익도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고, 이것이 우리 월급 프로젝트입니다. 월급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보겠다라는 분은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
2557-3379 번호로 숫자 88번 또는 월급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은 우리 월급 프로젝트에 참여가 가능합니다.